안녕하세요. 세계인들의 목소리를 들려주는 세계의 목소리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2013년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IOC 총회에서 일본 도쿄가 2020년 여름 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되자 일본 열도는 환호에 휩싸였었습니다. 2008년, 2016년 여름 올림픽 유치에서 연달아 고배를 마셨던 도쿄가 3수 만에 승리를 거두었었기 때문입니다. 91년 이후 잃어버린 20년이라고 불리는 고난의 세월을 보냈고 2011년에 발생한 동일본 대지진을 겪으며 내려앉은 국운을 올림픽을 통하여 국운 상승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일본 정부는 올림픽 유치로 향후 33조 원에 달하는 파급 효과와 15만 명의 고용 창출을 얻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코로나 사태가 일파만파 퍼지면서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예상보다 더욱 심해짐에 따라 도쿄 올림픽이 연기되고 심지어는 개최 여부조차 점점 불투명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미 1년 연기로 인하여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한 일본 정부의 입장으로서는 재연기, 취소만큼은 절대 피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으나 영국의 더 타임스의 보도가 치명적이었습니다. 현지 시각 1월 21일 영국의 더 타임스는 일본 정부가 올림픽을 취소하기로 은밀히 결론을 내렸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의 여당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며 누구도 나서서 말하려고 하지는 않아도 개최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이 다들 퍼져 있다라며 2032년 개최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취소를 발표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치 전 세계의 도쿄하계 올림픽의 정상 개최가 이미 불가능하다는 것을 자백하는 듯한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화들짝 놀란 일본 정부는 즉각 영국의 보도는 사실이 아니라며 보도를 명백히 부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정상적인 개최가 불가능하다는 목소리가 전 세계적으로도 일본 내부에서조차도 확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상황 속에선 올림픽이 개최가 되더라도 손실을 막기 힘들다는 전문가들의 의견 또한 대두되고 있습니다. 미야모토 가스히로 오사카 대학 경제학부 명예교수의 의견으로는 올해 올림픽을 간소화해서 치르더라도 1조 4천억 엔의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대회가 취소될 경우 일본의 경제적 손실이 4조 5천억 엔으로 불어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도쿄올림픽의 난항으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처한 모습을 보이는 일본 정부인데요. 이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7월 개막인데 도쿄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는 급증하고 있고 선수들조차 백신을 접종받지 못하고 있어. 자민당과 그것에 매달리는 바퀴벌레들 보면 진짜 한숨만 나온다. 올림픽 지키자, 일본 파이팅.
오히려 서양인들은 일본에 오는 것을 감사해야 하지 않을까? 훨씬 감염 위험이 낮은 곳으로 오는 거니까. 정신 나간 놈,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열린 입이라고 함부로 말하네. 선진국은커녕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도 백신 접종을 속속 시작하고 있는데 일본은 아직이야. 하필 그런 나라가 세계에서 선수 관객을 모아 백신은 없이 올림픽은 예정대로 하겠습니다. 라는데 퍽이나 가능하겠다. 너 같은 애들 때문에 눈앞의 돈과 이권만 생각하는 정치인들이 당선되는 거야. 올림픽을 못해서 죽은 귀신에 쓴 놈이랑 임기 중에 어떻게든 올림픽을 하려는 정치인이 2년 연기에 매달려서 일어난 일이야. 차라리 2년 연기가 가능성이 높았어. 현실적으로 그 상황에서 1년 뒤 올림픽을 치를 수 있다고 생각한 게 멍청한 것이지. 중지되게 뻔하네. 역시 일본다워. 연기를 2년이 아닌 1년으로 한 것이 완전히 악수였지만 정치인들은 아무런 책임조차 지지 않아도 되니 편하네. 역시 일본은 멋진 나라야. 국민의 80% 이상이 반대하는데도 늙은 너구리들이 순전히 자기들 이익 때문에 개최를 강행하려 해. 일본은 제대로 된 판단력이 없으니 결국 외압에 의해 강제적으로 중지되는 결말일 거야. 좌익 꼬마들 희망대로 연기 중단되진 않을걸. 나는 희망적으로 보는데 예정대로 개최될 것이라고 보고 있다. 정말로 전 세계에 망신당하고 있어. 올림픽과 함께 같이 날아가라. 스가 총리, 모리 요시로. 지긋지긋해. 자기 임기 중에 하고 싶어서 1년밖에 연기하지 않고 스스로 사임하는 멍청이 때문에 어쩌면 처음이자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골드러시의 기회를 놓친 거야. 무관중 개최를 검토한다는데 제정신인지 모르겠어. 무선수, 무관객으로 개최하는 올림픽이라. 코미디가 따로 없겠네. 세계 평화를 위해서라도 올림픽도 중단하고 깔끔하게 사퇴해라. 그게 마지막 남은 방법이야. 정치인들이 바보라는 건 국민들 또한 바보라는 걸 증명할 뿐이야. 이런 정치인에게 표를 주는 사람들, 투표를 하지 않는 사람들 모두 반성하길. 한 달이나 두 달 연기하면 그래도 참여 가능성이 있는 나라가 많이 증가한다고 보는데 7월 개최는 어렵지. 백신 접종이 아무리 재빨리 이루어져도 행정적으로 불가능해. 아마 앞으로도 일본은 계속 몰락할 거라고 생각했어. 다만 이 정도로 몰락의 속도가 더 빠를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네. 취소하는 건 그렇게 쉬운 줄 아냐? 스가 총리라던가 모리 요시로도 중지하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입장인 게 분명해. 일본에서 먼저 그만둬버리면 그 책임은 남은 일본인들이 고스란히 짊어져야 한다. 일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 멍청한 놈들. 멍청한 건 전 세계적으로 망신당하고도 그런 소리를 내뱉는 너가 아닐까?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베의 고집으로 1년 연기해서 불어난 개최비의 책임은 우리가 세금으로 메꾸고 있어.
개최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이미 개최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야. 이건 초등학생들도 아는 사실이다. 무능한 정치인들이랑 너 같은 멍청이들만 모르고 있지. 그런 상황에서 억지로 강행하기만 하니 빚이 늘어나고만 있는 상황이잖아. 당연히 올해는 절대 무리고 내년도, 2024년도, 2032년도 불가능하다. 이미 몇십 조를 개최 비용에 소모했는데 더 이상 국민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포기해줬으면 해. 도쿄 올림픽은 이미 역대 최악의 올림픽이야. 코로나 사태는 부득이하더라도 그 이후의 정부의 대처는 정말이지 신물이 난다. 아베의 사임은 책임 회피일 뿐 스가도 결국 똑같은 놈이지. 전반적으로 도쿄 올림픽의 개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일본 정부의 입장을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심지어 자민당을 지지하는 성향이 강한 뉴스 댓글 사이트에서조차도 마찬가지의 반응이었습니다. 이미 도쿄 올림픽은 개최하더라도 연기와 코로나를 위한 추가 대책 등으로 인하여 개최 비용이 커질 대로 커져 역사상 가장 높은 비용으로 이루어지는 하계 올림픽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취소를 하게 되면 그 손실은 더욱 커져버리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것이 일본 정부의 입장으로 보입니다. 확실한 개최 여부는 3월 올림픽 성화봉송 이전에 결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부에서는 2024년, 2032년 개최 방안 또한 모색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미 어떠한 경우에도 막대한 손실은 이미 불가피하지 않나 싶습니다. 일본 정부에서 어떠한 선택을 할지는 모르겠으나 현명한 결단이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하고 생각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